주말에 영화 한 편 보자는 게 그렇게 잘못이야?
이번 주는 피곤하다니까.
오늘도 사소한 문제로 말다툼을 시작한 지연 씨 부부.
그러니까 왜 피곤한데? 네가 뭐 하는 게 있어?
매일 일하잖아.
너만 일해? 나도 일해. 돈이나 많이 벌면 말을 안 하지.
뭐? 너 말 다 했어?
다 했다. 왜?
이 사람들 왜 이러는 걸까요?
모든 관계의 불행은 대화에서 시작한다. 대화가 파국으로 끝나지 않으려면 나의 감정을 제대로 파악하고 이를 바람직한 방식으로 표현해야 한다. 이때 1 to 10을 유용한 도구로 쓸 수 있다. 1 to 10은 한국에서는 익숙지 않지만 미국에서는 널리 퍼져 매우 흔한 대화법이자 발상법이다. 다시 찾은 지연 씨 부부는
됐고 그냥 이혼해.
아, 그래. 해, 해.
누구?
1 to 10의 방법은 간단하다. 대화 중 감정이 격해졌을 때 나의 감정과 상대에게 느낀 감정을 1에서 10까지로 점수를 매겨보는 것이다.
엄청 화난 줄 알았더니 분노가 6이네.
감정을 숫자로 나타내면 막연한 나의 분노가 생각보다 적을 수 있으며 상대의 감정은 나의 짐작보다 더 클 수 있다.
그러는 당신은 분노가 10이나 되네?
그 다음 이를 토대로 상대와 솔직하게 대화해보자.
당신이 데이트 싫어하니까 내가 화가 났징.
또 내 탓이야?
이때 중요한 건 상대를 주어로 시작해 비난으로 흐르기 쉬운 you 메시지보다 나를 주어로 하는 I 메시지로 말하는 것이다.
다시 할게. 나는 우리 사랑이 식은 것 같아 불안했어.
나의 사랑은 절대 식지 않아. 아주 보기 좋은데.
이처럼 감정을 수치화하면 좀 더 이성적인 대화가 가능해진다. 대화뿐만 아니라 판단과 결정이 필요한 순간마다 잠깐 멈추고 10개의 숫자로 생각해보자. 나는 이 일에 얼마나 만족하는가? 나는 이 물건이 꼭 필요한가? 나는 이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가? 나의 감정을 측정하고 계산해보는 태도가 쌓이면 우리 내면의 힘은 더욱 강해진다.